여러분, 송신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원래 토요일날 도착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네요. 제가 송신기 수신기 한 세트 중에 송신기가 없어가지고 송신기만 따로 25,000원인가? 하여튼 그 정도 주고 샀어요. 도착했으니까 한번 테스트 Let's get it. Goddam Life 유튜브 채널. 여러분, 제 홈스튜디오에 지금 왔고요. 잘 나오죠? 테스트. 호헴 M6으로 찍고 있고요. 잘 나오죠? 홈스튜디오에 지금 와서 이 송신기 카메라에 장착을 해서 한번 조명을 터트려 볼 거예요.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는 Sony α7M3고 송신기는 포맥스 기본 세트예요. 일단은 SD카드 터프 장착해 보겠습니다. 모드는 M모드에 노출이 0으로 맞춰놨습니다. ISO는 한번 보여드리려고 500으로 맞춰놨어요. 일단 아마도 분명히 조명을 터트리면 밝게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을 좀 해야 되고, 처음에 100분의 1초 정도로만 맞춰 놓을게요. 일단 포맥스 동조기 한번 켜볼게요. 네, 전원을 켰고 세팅은 지금 셀이랑 동조되어 있는 상태예요. 수신기 보시면 첫 번째 보시면 flash off camera delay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반대쪽에 수신기도 똑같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채널 맞추는 게 있어요. 1, 2, 3, 4번 있죠? 보이시나요? 네, 여기 보시면 채널 맞추는 게 있어요. 1, 2, 3, 4라고. 이 짝대기를 내려주면 채널이 1번이 지금 내려간 거거든요. 반대쪽 수신기에도 똑같이 첫 번째 게 내려가 있어요. 그 부분도 맞춰놓고, 여기도 제가 버튼을 끝까지 옮겨서 플래시 쪽으로 맞춰놨고, 수신기도 똑같이 플래시 쪽으로 해놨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깜빡깜빡 건전지를 넣으니까 깜빡깜빡 초록불이 들어오죠. 한번 촬영해 볼게요. 잘 터지죠? 그러면 결과물을 한번 볼게요. 엄청 하얗게 나오죠? 조명을 터뜨렸더니 너무 하얗게 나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한 스탑을 조금 더 낮춰보겠습니다. 카메라에서 한 스탑을 낮추면 ISO가 250분의 1이 되거든요. 250분의 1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하얗게 됐습니다. 조금 더 노출값이 높게 나온 부분이 낮게 나왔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내 기준에서는 너무 하얗게 나옵니다. 조금 더 ISO를 낮춰볼게요. 250에서 한 스탑 더 낮춰서 125로. 그랬더니 조금 더 밝게 잡히는 거 보이시죠? 그래도 여전히 밝습니다. 반 정도 더 낮춰보죠. 한 스탑 더 낮춰서 125에서 반으로 낮춰보겠습니다. 한 스탑 정도 더 낮춰서 ISO 64 정도로 놔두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ISO 64로 맞췄더니 선명하게 나오죠? 노출이 날아가는 부분도 없고 잘 잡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방의 환경, 이 방의 빛, 적절한 빛과 세팅은 ISO 64 정도가 적당하다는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향후 촬영할 때도 64 정도 선에 놓고 맞춰놓고 찍으면 될 것 같아요.